생생한 남구의 소리를 담은 Weekly 유엔남구 On Air 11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태극기, 유엔기, 그리고 22개 참전국기의 국기 게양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1월 11일 11시 유엔기념공원에서 6.25 참전 유엔 전사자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하기 위한 Turn Toward 부산 행사가 열렸습니다. 캐나다 참전용사 빈센트 커트니 씨의 제안으로 2007년 부산시 주최로 처음 열린 Turn Toward 부산 행사는 2008년부터 국가주관 행사로 격상되어 해마다 부산 남구에 위치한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공원에서 정부 기념 행사로 거행되고 있습니다. 부산 남구는 2020년 부산지방보훈청, 롯데웰푸드와 업무협약을 체결하여 빼빼로데이와 연계해 선물 키트와 감사 편지를 국내외 참전용사들에게 해마다 전달하고 있습니다. 부산 남구는 유엔으로부터 유엔 명칭 사용 승인을 받아 세계 유일의 유엔 기념공원을 중심으로 부산 남구 유엔 평화문화특구를 조성해 평화, 문화, 관광이 융합된 도시 플랫폼으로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우리 구와 롯데웰푸드, 부산지방보훈청과 함께 유엔 참전용사들을 직접 만나 뵙고 감사의 마음을 전할 수 있어 뿌듯함을 느꼈으며 유엔 평화문화특구를 통해 앞으로도 평화의 정신이 널리 퍼져나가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남구를 대표하는 다양한 장르의 버스커들을 한자리 모았습니다. 오늘 여러분 함께 즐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부산 남구는 지난 11월 13일 부산예술회관 야외공연장에서 2025 유엔 남구 버스킹 페스티벌을 성황리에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버스킹 페스티벌은 지난 1년간 남구에서 공연한 버스커와 지역 대학 동아리, 지역 우수팀을 초청해 주민, 대학생, 수험생이 함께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마련됐습니다. 밴드, 보컬, 댄스, 트로트 등 8개의 팀이 무대에 올라 다채로운 공연을 선보였으며 관객들은 박수와 환호로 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올해 행사는 특히 수능을 마친 수험생에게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자리로 기획되어 더욱 의미를 더했습니다. 행사장 인근의 푸드트럭에서도 다양한 먹거리를 즐기며 따뜻한 축제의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오은택 남구청장은 수험생 여러분 모두 잘해왔고 잘하고 있고 잘 될 것입니다. 긴 시간 흔들림 없이 달려온 여러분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라며 수험생을 격려하고 거리마다 사람마다 마음마다 음악이 흐르는 문화도시 남구를 만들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